안녕하세요, 주철웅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실 수도 있는데요. 비트겟에서 엄청난 대회가 열렸죠? 우승 상금과 이벤트도 엄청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우승할 수 있게 제가 좋은 꿀팁을 하나 가져왔으니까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이 대회는 킹스컵 글로벌 인비테이셔널의 약자인 KCGI 대회라고 하는데요. 무려 메시가 ambassador인 엄청난 규모의 대회라고 합니다. KCGI 대회는 참여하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요. 비트겟 계좌에 100달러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6만 달러의 거래량을 충족해야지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마 거래하시는 분들은 매우 쉬운 조건이 되실 거예요. 대회 일정은 6월 7일부터 6월 27일까지 20일 동안 대회가 진행되는데요. 참가 기간은 5월 24일부터 6월 6일까지 1차로 신청받고 있고 6월 7일부터 6월 12일까지 2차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일찍 신청하시면 혜택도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대회 상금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비트겟 거래소가 세계적인 거래소에서 그런지 상금이 무려 500만 달러라고 합니다. 한화로는 약 70억인데요. 거의 미국 로또 정도의 상금입니다. 하지만 상금은 세 파트로 나뉘어서 분배되는데요. 대회는 여러 분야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팀전, 개인전 등이 있는데 팀전이 상금의 60%를 가져간다고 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팀전으로 참가하시길 추천드리는데요. 개인의 실력이 부족하거나 보통이라면 좋은 팀으로 들어가는 게 우승 확률을 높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팀으로 들어가는지가 제일 중요하겠는데요. 아무 팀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고수분들이 모여있는 입증된 팀으로 들어가야 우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좋은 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테더맥스라고 합니다. 아마 테더맥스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테더맥스는 수수료를 payback해주는 플랫폼입니다. 그런데 왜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추천하는지 궁금하시죠? 테더맥스는 작년 바이비트 WSOT 대회에 팀전으로 출전했었는데요. 그때 다른 팀들보다 적은 인원으로 우수한 성적을 받은 기록이 있습니다. 그럼 개개인의 실력이 정말 뛰어나다는 건데요. 테더맥스는 다른 플랫폼들과 다른 게 있는데 유일하게 테더맥스만 거래소들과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일 신뢰도가 높은 플랫폼일 수밖에 없죠. 이렇게 신뢰도가 높고 안전하니 높은 시드를 가진 신뢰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더맥스 이용하는 사용자가 2만 1000명을 넘는다고 해요. 비트겟 유저의 1인 평균 payback은 88만원이라고 하는데요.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이용하면 받는 페이백 혜택은 수수료 54% payback과 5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 결과가 88만원이라고 하니까 테더맥스 이용하는 트레이더들은 시드가 크고 거래량이 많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럼 테더맥스 팀으로 등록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달아놓을 건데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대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에서 Feature Competition 탭을 누르시면 여러 팀들이 나오고 팀을 검색하는 검색창이 보이는데요. 여기에 테더맥스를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 팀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Join을 누르시면 테더맥스 팀에 등록이 됩니다. 등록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시려면 My Team으로 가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KCGI 대회는 상품과 리워드 이벤트도 있는데요. 상품은 대회가 종료되고 다음날 라이브로 추첨을 해서 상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상품으로는 페라리, 롤렉스, 메시 사인볼, 사인 저지 등이 있다고 하는데 이 상품들만 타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리워드 이벤트는 대회 기간인 20일 동안 매일매일 리워드를 받을 수 있는데요. 매일 조건에만 달성하면 최소 10달러부터 최대 1000달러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매일 최대로 받아가면 2만 달러를 받아갈 수 있으니까 이벤트들도 참고하셔서 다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회 우승 비법과 대회 소개를 쭉 해봤는데요. 꼭 테더맥스 팀으로 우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